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강의 시작하겠습니다. 현재 기초랜다. 지금 우리가 하는 게 기초가 아니에요. 고급 통변반입니다. 고급. 사실 기초를 어느 정도 알고 계신 분들이 와서 강의를 들으셔도 되고, 또는 아직 기초가 부족해서 아직 사주 어떻게 보는지 잘 모르겠지만, 하지만 사주를 어떤 식으로 해석하는가 하는 그 해석의 철학과 사상을 배우는 시간이에요, 지금. 그러니까 마치 역사 시간이라고 치면 몇 년도에 무슨 일이 났고, 뭐 세계사 몇 년도에 무슨 사건이 났고, 몇 년도에 권리장전이 났고, 뭐 이런 거 공부하는 시간이 아니라 우리가 세계사의 교훈을 어떻게 바라볼 것이고 어떻게 교훈으로 삼아서 어떻게 우리가 잘 먹고 잘 살 것인가, 이런 어떤 접근법에 대해서 공부하는 시간이 지금 저와 함께하고 있는 고급 통변반입니다. 그러니까 어떤 면에서는 이거 먼저 배우고 그 다음 사주 기초를 단단히 하셔도 되고, 사주를 어느 정도 조금 ABCD 개념이 있으신 분들이라면은 저와 함께 아, 사주를 이런 관점으로 접근을 해야겠구나 라고 보면 되죠. 이제 우리가 알고 있는 이 명리학의 이 유명한 고서들은 사실 어떤 면에서는 사주 푸는 매뉴얼적 요소들인데, 근데 사람의 운명을 어떤 관점으로 접근할 것인가에 대한 철학적 요소는 사실 그닥 없어요. 그래서 이 명리학을 큰 틀에서는 술수학이라고 이제 표현을 하죠. 철학이라고 안 하고 술수학. 술수학이 뭐죠? 써먹기 위한 어떤 실용적 학문인 거죠. 그러니까 대한민국을 잘 발전시키고 싶어요. 그러니까 어떻게 발전시키면 되는데, 뭐 농업을 통해서, 뭐 교육을 통해서, 뭐 아니면 뭐 재정 지출을 통해서, 뭐 신사업을 통해서, 뭐 전쟁을 통해서, 뭐 이런 식으로 이제 각각의 이 세그멘트하게 각론으로 가면은 방법들이 있겠죠. 자, 우리는 이 명리학은 일종의 사람의 운명을 바라보는 일종의 도구와 같은데, 이 도구를 가지고 어떻게 사주를 바라볼 것인가 라는 관점으로 보겠습니다. 지난 시간에 저희가 13, 14강에서 상당히 중요한 내용 공부했는데 이 점 다시 한 번만 좀 상기를 해드릴게요. 미래는 하나가 아니다. 가능성 높은 미래와 바람직한 미래를 찾아라. 개념이 네 가지예요. 가능성 높은 미래, 가능성 낮은 미래. 이게 한 10대까지, 20대까지 있겠죠. 가능성 높은 순위 1, 2, 3, 4 순위. 가능성 낮은 순위 1, 2, 3, 4 순위. 또 다른 측면에서는 이렇게 흘러갔으면 좋겠는 미래 1, 2, 3, 4 순위. 좀 요렇게는 안 갔으면 좋겠는 미래 1, 2, 3, 4 순위. 그게 사주 하나에 다 들어있다는 뜻이에요. 그게. 그러니까 우리는 사주를 볼 때 좀 다채널로 좀 해석을 해야 돼. 사주를 볼 때 다채널로. 가령 이런 거죠. 전쟁이 벌어졌어. 보통은 전쟁이 벌어지면은 양측의 머리 쓰는 참모들이 모여가지고 현재의 정세 상황을 종합 분석한 다음에 적의 전력, 우리의 전력, 현재 전투 상황들을 보면서 지금 현 상황에서 가장 가능성 높은 미래는 일주일 후에 우리가 이긴다, 뭐 일주일 후에 우리가 진다, 뭐 일주일 후에 후퇴해야 한다, 뭐 이런 식으로 이제 가능성이 나오겠죠. 잘 되면 일주일 후에 우리가 성공합니다. 안 되면 한 달 후에 우리가 집니다. 가능성 여러 개 뽑아놓죠. 그래서 참모들이 현재 상황 가지고 답이 하나가 있는 게 아니라 현재의 상황 가지고 미래가 여러 개로 추정이 되면은 그중에 가능성 높은 거. 근데 보통은 어떤 작업을 하냐면은 가능성 높은 미래와 바람직한 미래를 일치시키기 위해 노력하죠. 사실 우리 명리를 공부하는 사람들이 해야 되는 일이 바로 가능성 높은 미래와 바람직한 미래를 최대한 갭을 좁히는 거, 일치시키는 작업이 필요한 거죠. 가령 병원에 비만이라든가 당뇨병, 대사질환으로 인해서 내과를 찾아가면 병원의 의사 선생님들은 피검사를 해본 다음에 아우 중성지방이 포화 상태고, 아, 콜레스테롤이 지금 치명적 수치이며 지금 지금 인슐린 저항성이 폭증하고 있고 혈당이 너무 높아서 아, 한 달만 있으면 당뇨병 걸리시겠네요. 이거는 가능성 높은 미래죠. 하지만 환자와 의사가 바라는 거는 당뇨병 걸려서 평생 치료받아야 되는 막장 상황이 아니라 최대한 현 상태에서 다시 과거로 되돌려서 건강한 몸으로 돌리는 거죠. 제가 살 빼면서 이번에 건강 공부를 엄청나게 많이 했어요. 건강 공부를 어마어마해. 모든 기본은 우선 살부터 빼야 되겠더라고요. 이제 모든 기본은. 자, 그럼 의사들은 살 빼시고 운동하셔야 됩니다. 식이요법도 좀 하시고. 그럼 이제 환자들은 뭐라 그러면, 아, 그런 빤한 소리 들으려고 온 거 아니라고요. 뭐, 약 같은 거 달라고, 알약, 이거 약 먹으면 내 중성지방 싹 다 없어지고 살 좀 빠지는. 그런 게 있으면 내가 지금 재벌이지, 내가 여기 앉아서 진료를 하고 있겠냐. 이제 의사 선생님은 그러겠죠. 그러면 이제 설득을 해야겠죠. 한 달 후에 다시 피검사 합시다. 그 사이에 이 약을 좀 주십시오. 하지만 이 약은 미봉책일 뿐입니다. 당신이 구조적으로 식단 조절하거나 운동을 하지 않으면은 사실 이 약은 일시적으로만 억제시킬 뿐 어차피 이 약의 효능은 3, 4개월 후에는 다시 상쇄가 돼버립니다. 당신이 약에 적응을 해버릴 테니까. 뭐 그런 형태 같은 거죠. 미국이 아프가니스탄을 10년 동안 점령하면서 아프가니스탄의 체질을 바꾸려고 했는데 미군이 아프가니스탄의 체질을 바꾸려고 어마어마한 돈을 뽑아서 뭐 교육시키고 다리 짓고 뭐 경제 만들어주고 했는데 대부분 원조로만 이루어졌죠. 근데 구조적으로 바뀌지 않으니까 결국은 아프가니스탄의 근본 기운인 탈레반들이 다시 진주를 해가지고 무혈입성을 해서 아프가니스탄을 점령을 해버리고 미국이 나가자마자. 그 말은 의사가 주는 약을 끊자마자 다시 원래 체질로 돌아가 버렸다는 거와 같은 거죠. 그동안 약으로 버틴 거죠. 그럼 평생 약만 먹고 살 수는 없잖아. 우리의 미래에도 마찬가지예요. 현재 상태로 미래를 보니까 딱 당뇨병 걸릴 미래야.
저희 아버지가 당뇨병으로 돌아가셔가지고 저는 한 20여 년간 어릴 때 아버지 당뇨병 진행 과정을 A부터 Z, 결국에 마지막에 눈 멀고 다리 썩고 상처 괴사하고 혈액투석하다가 바늘을 꼽을 데가 없어서 결국은 병원에서 포기. 바늘을 꼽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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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꼽아서 혈액을 투석했는데 이제 오만 곳에 다 바늘을 꼽았는데 바늘을 꼽고 나면 그곳에 상처가 나서 더 이상 바늘을 꼽을 수 없음. 결국은 병원에서는 이제 돌아가셔야 날이 이제 더 이상 현대의학으로 할 수 있는 일이 없습니다. 뭐 이런 것 같은 거죠. 이게 이제 당뇨병이 유전된다 그래가지고 이제 저나 저희 형은 이제 우리는 커서 저러지 말자 <laughs> 이런 거를 이제 보면서 살았는데 뭐 그런 것 같아요. 저희 형도 지금 나이가 50대 중반이신데 지금도 몇 년에 한 번씩 국토종단 횡단을 하시고요. 자전거 타고 일주일 동안 북쪽에서 남쪽까지 막 하시고 집에 온갖 헬스 트레이너 기구가 다 있어가지고 집에서 두세 시간씩 운동을 하시. 체중도 저만 하시고 저희 형도 엄청난 동안이고 건강을 되게 유지를 하고 계시더라. 뭐 아무튼 자, 사주 얘기하다 좀 딴 데로 빠졌는데, 자, 의사는 바람직한 미래를 만들어주고자 하고 그것이 한 방으로 해결되지 않는다라는 얘기가 있어요. 원래 명리업계에서는 크게 두 가지 방식으로 사주를 봅니다. 뭐냐, 아니 이제 이런 측면으로 볼게요. 진단은 명리학으로 해요. 물론 그 진단법이 여러 가지가 있겠죠. 당신의 인생, 당신의 사주를 통해서 진단을 합니다. 그러면 뭔가 해결책을 바라죠. 아, 그러니까 이대로 가면 내가 그지가 된다는데 그럼 내가 어떻게 하면 그지가 안 될 수 있습니까? 뭐, 아, 지금 자식이 힘들다는데 어떻게 하면 이거 문서가 안 팔리겠다는데 어떻게 하면 좋겠습니까? 이런 형태에 대해서 이제 솔루션을 제공해 줘야 되는 숙제가 있죠. 사실 우리는 지금 명리학을 배우고 있는데 그래서 어쩌라고 뭐 이거는 이제 고민이잖아요. 이 명리학계에서는 이런 게 있죠. 옛날에는 주로 많이 쓰던 방법이 명리학으로 운명을 진단하고 부적을 써주는 방법이었습니다. 뭐 10집 중에 8, 9집들이 부적을 썼죠. 그렇죠? 보통 무속계통에서는 이제 굿을 하든가 뭐 기도를 하든가 정성을 지내라 라고 하는 이제 솔루션을 제공을 하죠. 이제 비중상 여기가 뛰어나고 여기가 약할 수도 있고 뭐 또는 여기가 허접한데 여기가 뛰어날 수도 있고 뭐 그런 상태들이 있는데, 옛날에는 부적인데 이제 요즘에는 이제 부적 쓰는 명리가들이 이제 거의 없어지고 있죠. 어떤 명리가들은 그래서 이제 여러 가지 방법들이 나와요. 명리학으로 운명을 진단하고 그 다음에 풍수지리, 풍수학, 풍수학으로 뭐 집을 옮겨라, 뭐 동쪽에 창문을 내라, 뭐 집에 빨간색을 치워라, 뭐 무슨 나무를 베어라, 뭐 등등의 이런 식의 보통은 풍수적으로 뭐 묘를 다시 써라, 뭐 등등등등. 근데 사실 이 현대 시대의 합리적인 사람들 입장에서는 이 사실 풍수적인 대안이 좀 쉽지가 않죠. 우선 풍수적인 대안은 돈도 많이 들 뿐더러 이게 쉽지도 않고, 또 요즘 묘를 쓰시는 분도 거의 없죠. 대부분 화장을 하니까.
그리고 호신샘은 무슨 방식을 씁니까? 호신샘은 저는 습관을 바꿔라 해요. 제가 보통 많이 권장하는 것은 마음 공부죠. 사실 마음 공부의 기본이 습관 바꾸려면 생각이 바뀌어야 되니까. 너의 운명을 바꾸려면 현재 너의 습관을 바꿔라. 습관이라는 거는 오래된 생각에 의해서 나온 행동, 반복적인 행동이죠. 산에 가보면은 그 사람이 잘 안 다니는 산에 가잖아요. 그러면은 길이 희미해요. 그러면은 보통은 사람이 많이 안 다니는 산에 가면은 길이 희미하다 못해 어떨 쪽은 길이 없어져 있어. 그러면 내가 이제 주변 방위 보고 길을 만들어서 갑니다. 근데 그 산을 몇 번 더 가게 되면 이번에는 이쪽 길로 가보고 저번엔 저쪽 길로 가봐요. 근데 사람이 많이 다닌 산에 가면은 길이 아주 또렷하게 나 있습니다. 그러면 그냥 머리 아프지 않게 그 길 따라 가면 돼요. 산 속에 나 있는 길이 바로 습관입니다. 동물이든 사람이든 그 숲을 속에 많은 사람이 같은 통로를 다니니까 그곳에 길이 났고, 길이 나면 날수록 뒤에 따라오는 사람이나 동물은 더욱더 그 길을 따라다니니까 그 길로 굳어져 버리고, 사람의 사고방식도 마찬가지입니다. 이럴까 저럴까 고민하다가 이러자라고 생각을 해봤는데 반응이 괜찮은 것 같으면 다음에 또 그 방법. 그러면 이제 생각도 할 필요 없이 그 다음부터 무조건 그 방법. 이라는 어떤 생각의 습관, 그것이 나의 행동을 맞춥니다. 뭐 저놈 사기꾼인 것 같은데 내가 먼저 사기를 쳐야겠다. 뭐 이런 습관이 붙었으면은 선수 쳐야지 사기 안 당한다. 막 이런 이제 습관들이 붙죠. 그러다 이제 된통 당하죠, 자기가. 자기가 만든 길은 내 마음, 어떤 나의 운명을 만드는 길이니까. 일단 제가 강조하는 거는 마음 공부, 습관. 그래서 못 고치는 팔자는 없다. 못 고치는 습관이 있다. 아, 그러면 사주를 바꾸고 운명을 좀 개선하려면은 아, 습관을 바꿔야 되겠군요. 그렇죠. 뭐 말투, 뭐 어떤 예절이나 행동, 어떤 나의 뭐 나태한 모습, 뭐 이런 등등 다양한 부분에서 뭐 사람을 대하는 태도, 세상을 바라보는 관점, 이런 등등의 생각의 의식을 좀 바꿔야 되고 그거에 따라서 행동해야 되겠죠. 뭐 부정적 생각은 좀 긍정적 생각으로. 이왕이면은 사주를 통해서 보다 좀 더 자세한 솔루션을 만들어낼 수 있죠. 당신한테는 어떤 습관이 필요하다. 현재 어떤 습관이 당신의 운을 나쁘게 만들고 있다. 이 상태로 가다가는 우리가 모두 싫어하는 18번 미래로 갈 수도 있다. 우리가 모두 바라맞이하는 22번 미래로 가려면은 이 정도의 에너지가 필요하고 그러려면 당신이 몇 년간 노력해야 한다. 라는 형태로 볼 수가 있는 거니까. 그래서 지난 시간에 13, 14강에 미래는 여러 개다라는 관점으로 보십시오. 우리의 습관과 행동에 따라서 그 미래가 달라질 수 있다라는 측면으로 봐야 되는 겁니다. 물론 이것도 더 철학적이고 더 고차원적인 차원에서 보자면은 아니 그러면 자유의지로 인해서 운명이 바뀔 수도 있단 말입니까? 원래 운명은 다 이미 정해진 거라면서요. 낮은 차원에서는 자유의지고요. 그보다 높은 차원에서는 정해진 거예요. 근데 우리는 그 높은 차원을 모르기 때문에 우리는 낮은 차원에서 우리가 할 수 있는 최선의 일을 하는 겁니다. 우리가 최선의 일을 통해서 그 일이 이루어지면은 그게 실은 높은 차원에서 승인되고 허락된 것인 거고, 내 운명을 바꾸는 것이, 내가 결국 운명을 바꾸지 못하면은 높은 차원에서는 너 그럴 줄 알았어. 우리는 이미 안 될 거라고 생각하고 있었어. 라는 차원에서 보게 되는 거죠.
자, 오늘은 좀 더 이 내용을 좀 더 확장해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미래는 하나가 아니다. 가능성 높은 미래와 바람직한 미래가 있다. 이거 꼭 명심을 하십시오. 자, 이제 오늘 사주는 15강 생쥐의 미로상자. 저는 가끔 사주에 대한 강의를 할 때 생쥐의 미로상자 또는 운명의 미로상자라는 얘기를 종종 합니다. 꼭 우리의 인생은 실험실 안에서 실험을 당하고 있는 생쥐의 모습과 비교하면 뭐 100%는 안 맞는데 한 70%는 대충 설명이 되는 것 같아. 그렇죠? 사람이 어떻게 생쥐입니까? 신의 입장에서 보면 사람이 생쥐지. 우리 입장에서 보면 우리는 만물의 영장 아닙니까? 신의 입장에서 보면 꼬꼬마지. 같은 인간이라고 해도 40살 엄마가 보기에 5살짜리 꼬마는 꼬꼬마죠. 그 5살 입장에서 5살의 사고방식의 세상에서는 지금 엄마가 내 소원을 안 들어주고 있고, 엄마가 나를 두드려 패고 있고, 엄마가 내 맛있는 초코바를 뺏어갖고, 뭐 엄마가 내가 좋아하는 음식을 안 해주고 있고, 나를 억지로 노란 차에 태워서 뭐 이상한 곳으로 보내서 노래를 부르게 하고, 뭐 이런 등으로 생각을 하고 있겠지만 엄마 입장에서는 다 필요한 행동을 하는 거니까 같은 사람 사이에서 의식의 차이가 있는 거예요. 자, 우리는 세상을 바라볼 때 각각의 영혼의 성장을 하고 있는 영혼들이 지금 이곳에 다 모여 있다라고 보면 되는 거고, 각각의 영혼들이 성장도가 전부 다르다라는 관점으로 봐야 되는 건데, 사실 틀린 게 아니고 다른 것이다. 우리 사람 관계에서 기본은 내가 맞고 너는 틀리다가 아니라 뭐 너도 맞고 나도 맞고, 뭐 너의 생각은 존중하는데 나하고는 다르다. 틀리다가 아니라 다르다. 이제 이렇게 말하면 이제 어떤 분은 하루 종일 게임만 하고 있는 자식한테 야, 너 게임하지 마. 공부 안 할 거야. 시험 언제 볼 건데? 그러고 있으면 엄마는 간섭하지 말라고. 나는 이 게임으로 성공할 거라고. 그러면 그것도 다르다고 존중해 줘야 됩니까? 이렇게 이제 반문을 할 거예요. 예, 물론 저도 많이 고민이 될 것 같은데, 이제 그런 갭 차이는 어디서 오냐면은 성장에 따른 의식의 갭 차이 같은 거예요. 우리 자신도 성장하면서 의식의 차이가 생겨요. 10대 때, 20대 때, 30대 때, 40대 때. 보통 의식이 성장하는 사람들은 30대가 돼서 과거의 10대, 20대를 바라보면서 그때 내가 좀 어렸지. 그때 내가 좀 어머니한테 무례했네. 아유, 그때 내가 친구들한테 내가 몹쓸 말을 좀 했네. 아유, 미안하네. 지금 생각해보니. 여기 의식이 성장한 거예요. 의식이 성장한 거예요. 저 의식이 나이는 먹었는데 의식이 거꾸로 가는 사람들이 있어요. 나이 먹었는데 의식이 거꾸로 가면 어떤 현상이 나타나냐면 라떼라면. 내가 과거에 어떤 사람인 줄 알아? 이것들아. 지금 날 무시하는 거야. 뭐 이제 이런 얘기 자꾸 하면은 과거의 영광을 자꾸 언급하고 있으면 내가 지금 쇠퇴한 거야. 마치 그 쇠퇴한 나라들이 우리나라는 그 옛날이죠. 우리 어릴 때 그 한국사 시간에 맨날 우리 조선은 고구려 시대 때 광개토 대왕이 중원을 점령했다 하면서 우리는 중원을 점령하고 중국을 점령했던 민족이다. 맨날 이러고 앉아 있으면 이게 일명 그게 라떼라면 타령이죠. 이제 일명 애국주의적 <laughs> 역사관 같은 건데 라떼라면이야 그게. 대체로 우리도 세계사를 보면은 국제적인 국가들 중에 성장하고 있는 나라가 있고 쇠퇴하고 있는 나라가 있죠. 지금 우리나라는 성장하고 있는 나라죠.
그렇죠? 북한은 70년을 기점으로 지금 막 그냥 찌그러지고 있는 중이고, 일본도 쇠퇴하고 있는 나라라고 볼 수가 있죠. 1900년대에서부터 한 1990년대까지 고공성장을 하다가 현재는 정체기를 거쳐서 점차 이 노인의 나라로 지금 성장이 아니라 지금 하고 있죠. 그렇죠? 새로 변화가 들어오지 않고 과거로 가고 있죠. 그러니까 사실 이런 거예요. 우리가 만약에 가끔 50대, 60대 어른들을 보면, 50대, 60대 어른들을 보면 대체로 중간이 잘 없어. 어떤 상황이 벌어지냐면은 확 애 같은 어른하고 진짜 어른 같은 어른하고 이렇게 존경스러운 어른하고 이렇게 확 갑자기 애가 돼버린 어른하고 이렇게, 아, 저분 40대, 50대 때 안 그랬는데 <laughs> 왜 저렇게 60대, 70대에 욕심이 많아지시고 이렇게 생각이 어려지셨지? 이거 의식이 퇴보한 거예요. 성장이라는 거는 사람은 배우는 동안에는 늙지 않아요. 지금 여러분들은 배우고 있잖아. 안 늙고 있는 거야. 그러니까 어떤 사람이 늙냐 하면은 저 20살이라도 안 배우면 늙어요. 그때서부터. 그때서부터 성장이 멈추는 거야. 배우지 않으면 성장이 멈춘다. 성장 발전하지 않으면 멈추는 거죠. 그럼 거꾸로 가는 거죠, 이제. 그래서 나이 먹어서도 계속해서 공부하는 사람들은 늙지 않아요. 몸도 늙지 않고 정신도 늙지 않고 계속 성장해가고 있는 이 지구별 의식에 맞춰서 나도 상승을 하는데, 지구별 의식은 전체적으로 계속 상승하고 있는데 나의 의식이 상승하지 않고 멈추잖아요. 그럼 그때부터 그 사람들은 무슨 얘기를 하기 시작하냐면 세상 말세야. 아, 어떻게 젊은 애들이 저 어른을 공경을 안 하고 저딴 식으로 저렇게 저렇게 방정 어떻게 여자들이 저 짧은 치마를 입고 어떻게 결혼하기 전부터 여행을 다니고 막 이런, 이게 이제 세상 문화 수준이 올라가는데 자기는 안 올라가니까 자기 중심으로 세상을 보니까 지구가 이상해지고 있는 거야. 실은 자기가 이상해지고 있는 건데, 아, 정확히는 자기가 퇴보하고 있는 거죠. 퇴보하고 있는 거. 그러니까 요즘 사람들 이상해졌어. 저 녀석도 이상해졌어. 저 아들 녀석도 이상해졌고 쟤도 이상해졌어. 옆집 저 김총각 쟤 이상해졌어. 이런 소리 많이 하면 이게 심리학자가 쓴 책에 보면 나와요. 요즘 세상이 너무 이상해라고 말하는 사람, 그게 본인이 이상해진 거라고. 본인이 이상해지니까 세상이 이상해진 거야. 이제 다 이상해진 거야. 그런 거죠. 자, 성장 발전을 하는 거다. 자, 생쥐의 미로상자 얘기를 좀 더 해볼게요. 자, 우리는 지구별에 왜 내려왔냐면 성장 발전하려고. 성장 발전하려면 적당한 자극이 있어야죠. 적당한 프로그램과 적당한 미션이 있어야 되는 거죠. 사람의 몸의 근육도 이게 근육 운동을 종종 해주지 않으면은 근육이 다 풀어지죠. 왜? 아유, 근육 쓸모 없구나 하면서. 그렇죠? 안 쓰는 기관은 퇴화하죠. 그런 것처럼 자주 쓰는 기관은 성장을 합니다. 자, 우리 영혼들은 여기 있는 생쥐의 미로 상자처럼 내 인생의 미로를 만들어 놓고 어떻게 보면은 내 운명을 시험하고 있다 같은 거죠. 내 운명을 시험하고 있다. 그래서 인생의 모순이 생기는 것들은 바로 내가 시험 문제를 받아든 것이다.
답을 푸시오라고 하는 거죠. 물론 이렇게 보죠. 내 아들이 지금 학교에서 수능을 보고 있는데 걱정된다. 내가 아들을 사랑하니 내가 대신 시험을 봐줘야겠다. 이거 부정시험이죠. 큰일 나죠. 이제 난리 나죠. 이제. 우리가 해줄 수 있는 일은 교문 밖에서 아유 시험 좀 잘 보기를 뭐 여기까지가 한계죠. 자, 각자 인간들에게는 자기 숙제들이 주어지게 되는데 대체로 욕심이 많은 영혼들은 좀 과도하게 높은 숙제를 이렇게 써가지고 오는 경우들이 있고, 아유 이번 생 좀 그냥 편하게 지내고 그냥 안락하게 지내고 가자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한 20명에 한 명씩. 그런 분들을 저는 휴가 온 영혼이라고 보통 얘기를 하는데, 휴가 온 영혼들은 그냥 설렁설렁하고 다녀요. 이제 뭐 인생의 근심 걱정 책임 이런 거 없이. 근데 보통은 이 설렁설렁한 영혼들은 어느 정도 영성 발달이 많이 돼 있어서 굳이 이번 생에 구태여 치열한 어떤 경쟁과 애증과 애욕과 꼭 원수를 남편으로 만나가지고 그냥 서로를 그냥 상처를 주면서 전쟁을 하면서 같이 지지고 볶고 사는 어려운 시험 문제를 가지고 온 사람들이 아니에요. 보통 그런 분들은. 그래서 저는 가끔 사주상담을 하면서 제 팔자 왜 이러나요? 제 인생 왜 이러나요? 전생에 죄를 졌나요? 아니요. 전생에 죄를 져서 그런 게 아니라 당신의 상위 영혼이 욕심이 많아서 경험치를 좀 많이 얻어가려고 어려운 미션을. 가끔 게임장에 가면 그 뭐 사격장 같은 데 가면 게임장 같은 데 가면은 초보자 코스, 중급자 코스, 고급자 코스가 있는데 내가 초보자면 보통 초보자 코스 많이 가고 내가 상급자면은 상급자 코스를 많이 간단 말이에요. 스키장 같은 데 가면은 상급자 슬로프와 초보자 슬로프가 있는데 초보자가 상급자 슬로프에 가면은 이제 죽었다, 죽었다. 보통 얌전히 못 내려오죠? 한 열대 바퀴 구르면서 내려오겠죠, 이제. 물론 거기서 열대 바퀴 구르고 나면은 그 다음부터는 8바퀴 구르고, 그 다음부터는 3바퀴 구르고, 그러고 몇 번 뒤집어지면 나중에는 잘 타겠죠. 그런 과정을 거쳐서 가겠죠? 그래서 어떤 면에서 내 인생이 정말 파란만장한 것 같아요 라고 하면은 당신 영혼이 이번 지구별 체험의 경험치를 많이 얻어가려고 한 것이다. 다음, 풀리지 않는 문제가 있어요. 왜 내 자식은 내가 이렇게 잘해줬음에도 불구하고 나를 욕하고 나를 비난하고 나를 원망하나요? 내가 남편한테 이렇게 잘해줬음에도 불구하고 이놈의 남편 새끼는 왜 나한테 이 모양 이 꼴인가요? 뭐 이제 왜 나한테 이런 대접을 하는 건가요? 이런 거 같은 경우는 주로 장기 숙제 같은 거죠. 보통은 이 장기 숙제 같은 경우는 현재 의식 수준에서는 안 풀리고요. 의식 수준이 높아지면 풀려요. 그게 마치 중학교 2학년 학생이 중학교 3학년이나 고등학교 1학년짜리 시험 문제를 지금 풀고 있는데 아 도저히 못 풀겠다, 도저히 못 풀겠다, 도저히 못 풀겠다. 막 중학생은 못 풀어. 어떻게 되냐? 고등학교 1학년 올라가면 풀어. 그러면 그런 건 당장 안 풀리고 10년 후나 20년 후에 풀리기도 해. 왜? 응어리졌던 보통 마음이 풀리죠. 많은 경우 본인이 반대편 입장이 대부분 풀려요.
본인이 반대편 입장이 돼보면. 자, 어린 시절에 이런 거 있어요. 사실 저는 이 3대 내가 풀지 않은 미션들이 보통 그 자식한테 내려가고 자식한테도 이게 미션 페일 나면은 그 자식한테도 그 손주한테까지도 미션이 내려가는 경우들을 사주를 보다 보면 종종 보는데, 예를 들어서 가정폭력이 심한 가정에서 자란 아이가 있었어. 아버지가 엄마를 막 술 먹고 와서 맨날 패. 아, 나는 커서 어른이 돼서 저러지 말아야지, 저러지 말아야지. 그래놓고 지가 결혼을 해놓고 지가 지부인을 또 패. 그러면서 아침에 술 깨고 나면은 아, 우리 아버지가 한 짓을 내가 또 이러고 있네. 아, 내가 왜 이럴까, 왜 이럴까. 이러고 앉았단 말이죠. 아니, 또 그렇게 후회라도 하면 다행이야. 또 내가 어렸을 때 주먹질하는 아버지 일 때문에 고통스러워했다라는 사실을 아예 까먹는 사람들도 있고, 어떤 사람은 자기 합리화를 시켜주고 우리 아버지는 몽둥이로 때렸는데 나는 그래도 손바닥으로 때린다 뭐 이러면서 나는 착한 사람이다 뭐 이런 사람들도 있으니까, 그 쳇바퀴가 그때에서 끊어지지 않으면 자칫하면 요 밑으로 내려가요. 아버지 때에서 그 숙제 못 풀었어? 그럼 아들 때에서. 여기서 못 풀었어? 손자 때에서. 이런 식으로 숙제가 내려갈 수 있는 거죠. 자, 인생의 함정을 걸어놓고 함정에서 통과하지 않으면 자식 때에서 그 함정 다시 풀고, 그 때에서 풀지 않으면 그 자식 때에서 다시 풀고 하는 상황들이 벌어지는데, 이렇게 보죠. 보통은 영혼들이 스스로 자기 모순을 만들어 갖고 와서 스스로 자기 모순을 만나서 그 모순을 어떻게 헤쳐나갈 것인가를 오랜 시간에, 뭐 이게 하루아침에 풀리는 것들이 아니죠. 경험하면서 풀어나가는데, 10명 중에, 이게 7대3 법칙이죠. 8대2 법칙. 10명 중에 7, 8명이 보통 쳇바퀴에서 다시 돌고요. 10명 중에 두세 명이 보통 그 쳇바퀴에서 빠져나가요. 그러면 그 미션이 더 이상 오지 않아요. 내 자식 때에든 내 때에든. 가령 이 폭력의 악순환 같은 거, 군대 같은 경우 있죠. 군대 갔더니 이등병 시절에 엄청난 고참들의 어떤 집단 따돌림과 폭력을 당했어. 폭력 피해를 당했어. 엄청나게 얻어맞았어. 그러고 1년 있다가 내가 고참이 됐어. 1, 2년 후에 내가 고참이 됐어. 자, 이제는 내가 이등병들을 괴롭힐 수 있는 권한이 나도 생겼어. 왜? 나도 얻어맞고 컸기 때문에 난 당당히 때릴 수 있는 권한이 있다고 지금 생각을 하는 거야. 근데 안 때려. 그러면 그 쳇바퀴에서 벗어난 거예요. 사실 저는 그런 부분에선 자부심을 가지고 있어요. 저도 군대 갔더니, 저는 이제 군악대를 갔는데, 원래 군악대 헌병대가 저기 군기세기로 유명한 부대들인데 행사 부대이기 때문에 칼 잡고 그냥 딱 이러고 있어야 돼. 악기 불어야 되니까. 완전히 행사 전날만 되면 맨날 몽둥이 타작을 해요. 긴장을 해야지 행사를 실수하지 않는다고.